끝까지 봐야 진짜가 보입니다. 끝까지 간다 드라마 시작합니다. 사이렌 찬양. 골목 끝 여인이 노인을 업고 걸어간다.
혜순 씨. 아무도 모르게.
유괴가 아니다. 구조다. 풍금 속 목소리를 꺼낸 그 밤, 도망이 아닌 증거와 함께한 탈출이었다. 거실 풍금 페달 아래 백합 리본, 유에스비 레코더, 바뀐 약 포장지.
치매 노인 유괴 용의자 서해순을 찾습니다.
여인이 돌아선다. 카메라를 똑바로 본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해순입니다. 제 인생 가장 긴 삼십칠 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날 밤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한도윤 이사장님을 업고 저택 뒷문을 나서고 있었죠. 이사장님의 몸은 생각보다 가벼웠어요. 팔십사 세 노인이지만 평소 제대로 드시지 못하던 끼니 때문인지 뼈만 남은 것 같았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이 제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죠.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어요. 마을 방송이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이름이 스피커를 통해 온 마을에 퍼지는 순간이었죠. 가슴이 쿵쾅거렸습니다. 손바닥에 땀이 났어요. 하지만 저는 도망친 게 아니었습니다. 증거를 들고 나온 것이었죠. 그 오후를 떠올려 봅니다. 이사장님의 거실에 있던 검은색 나무 풍금 말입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은 매일 그 앞에 앉아 페달을 밟으며 클래식을 연주하셨죠. 특히 바흐를 좋아하셨어요. 풍금 페달 밑을 들여다보던 순간을 기억합니다. 작은 백합 리본이 달려 있었어요. 평소에는 보이지 않는 위치였죠. 리본을 당기자 풍금 내부에 숨겨진 공간이 열렸습니다. 그 안에 유에스비 보이스 레코더가 있었어요. 손바닥만 한 크기의 은색 기계였습니다. 그리고 약 포장지들이 바뀌어 있는 흔적도 보였죠. 포장지 모서리에 다른 약품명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어요. 풍금 건반 끝에는 작은 숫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에프 삼십칠이라고 새겨져 있었죠. 당시에는 그 의미를 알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까지도 단순한 의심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유에스비 레코더를 재생하는 순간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죠. 또렷하고 간절한 목소리였어요.
치매 증상이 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이십오 년간 요양보호사로 일하면서 많은 일을 봤지만 이런 증거를 직접 발견한 건 처음이었어요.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마을 방송이 다시 울렸죠. 저를 찾는 방송이었습니다. 저는 한도윤 이사장님을 더 안전한 곳으로 옮겨야 한다는 생각만 들었어요. 그때 저택 안에서 소란이 들렸습니다. 한재우 씨의 목소리가 컸죠. 한소정 씨와 한민규 씨도 함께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서둘러 한도윤 이사장님을 부축했습니다. 뒷문으로 나가는 길이 생각보다 멀었어요. 이사장님은 중간중간 헛소리를 하셨지만 제 팔을 꽉 잡고 계셨습니다. 마치 저를 믿고 계신다는 듯이 말이죠. 그 삼십칠 분간의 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길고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요양보호사가 된 지 이십오 년이 됐습니다. 삼십오 세에 시작했으니 지금 육십 세죠. 남편을 잃고 혼자 살면서 이 일을 천직으로 여기며 살아왔어요. 저에게는 특별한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근무일지를 빠짐없이 쓰는 거죠. 간호조무사 시절부터 시작한 습관이었어요. 환자분의 상태, 투약 시간, 식사량, 배설 상황까지 모든 걸 기록했습니다. 핸드폰 음성 메모도 자주 활용했죠. 실시간으로 상황을 남겨두는 거예요. 손을 쓸 수 없을 때는 목소리로 기록하는 게 더 정확했습니다. 동료들은 저를 기록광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게 환자를 지키는 방법이라고 믿었습니다. 말 못하는 어르신들을 대신해서 증언할 수 있는 건 저희 기록뿐이니까요. 한도윤 이사장님은 정말 특별한 분이었습니다. 이 지역 교육재단을 세운 분이셨어요. 수십 년간 가난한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해 오셨죠. 저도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존경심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삼 년 전부터 치매 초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건망증 정도였습니다. 열쇠를 어디 뒀는지 잊어버리시거나 같은 말을 반복하시는 정도였죠. 그래도 한도윤 이사장님에게는 맑은 시간대가 있었습니다. 주로 오전 십 시에서 오후 일 시 사이였어요. 그 시간에는 예전 모습 그대로셨죠. 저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어느 날 오전 한도윤 이사장님이 풍금 앞에 앉아 말씀하셨어요.
평소와 다른 진지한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그냥 감상적인 말씀으로 생각했죠. 자녀분들이 저택에 모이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한재우 장남은 그룹 재무이사였어요. 키가 크고 목소리가 컸습니다. 항상 모든 걸 통제하려 드는 성격이었죠. 저에게도 이것저것 지시하려 했어요. 한소정 차녀는 유명 방송 앵커였습니다. 카메라 앞에서는 완벽했지만 사적으로는 예민했어요. 자신의 이미지에 집착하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아버지 앞에서도 화장을 고치는 일이 많았죠. 한민규 막내는 사업에 실패한 상태였어요. 코인과 투자로 큰 손실을 봤다고 들었습니다. 요즘에는 저택에 머물면서 아버지 곁을 지키고 있다고 했죠. 자녀분들 사이에서 상속과 경영권에 대한 이야기가 자주 나왔습니다. 저는 가능한 한중립을 유지하려 했어요. 환자 돌봄이 제 역할이지 가족 갈등에 끼어들 일은 아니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의 상태가 예전과 달라지고 있었거든요. 처음 이상함을 느낀 건 약 때문이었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이 복용하시던 혈압약 포장이 바뀌어 있었어요. 같은 성분이라고 했지만 제조사가 달랐습니다. 저는 약사에게 문의했죠. 더 이상한 건 식사 제한이었어요. 한민규 씨가 아버지 식단을 직접 관리한다면서 양을 줄였습니다. 치매에는 충분한 영양이 필요한데 말이죠. 한도윤 이사장님은 자꾸 배고프다고 하셨어요. 방문에 잠금 장치가 생겼습니다. 한민규 씨가 아버지 안전을 위해서라고 했죠. 하지만 안에서는 열 수 없는 구조였어요. 저는 이게 정상적인 돌봄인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경비도 강화됐어요. 기존 박춘배 경비원 외에 사설 경비업체 직원들이 추가로 배치됐습니다. 한민규 씨가 아버지를 보호한다는 명목이었죠. 하지만 저에게는 감시받는 느낌이 들었어요. 한재우 장남은 돌봄비가 과다하다며 트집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십오 년간 쌓아온 경력과 자격을 무시하는 발언들이었어요. 마치 저를 내쫓으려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오전 한도윤 이사장님이 갑자기 맑아지셨어요. 저만 있을 때였습니다. 이사장님이 제 손을 잡고 속삭이셨죠. 저는 가슴이 철렁했어요.
백합이 뭔지 삼칠이 뭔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유언이 기부라는 말은 분명히 들었죠. 자녀들이 기대하는 상속과는 다른 이야기였어요. 그날부터 저는 더욱 세심하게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무일지에 투약 시간을 정확히 기록했어요. 약을 드시기 전후 사진도 찍어뒀죠. 한도윤 이사장님의 상태 변화도 시간대별로 자세히 적었습니다. 음성 메모도 더 자주 남겼어요. 저만의 보험이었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문제가 될 경우를 대비한 거죠. 한도윤 이사장님의 상태가 점점 나빠지고 있었어요. 맑은 시간대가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오전 내내 정상이셨는데 이제는 한 시간도 안 됐죠. 약을 드신 후 특히 멍해지시는 것 같았어요. 눈동자가 초점을 잃고 계셨습니다. 저는 의심을 품기 시작했죠. 식사량도 더 줄었어요. 한민규 씨가 정한 양은 성인 남성 기준으로도 부족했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은 자꾸 허기를 호소하셨어요. 저는 몰래 간식을 드렸지만 발각될까봐 조마조마했습니다. 방 잠금 시간도 길어졌어요. 처음에는 밤에만 잠갔는데 이제는 낮에도 종종 잠가뒀죠. 화장실 가는 것도 허락을 받아야 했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이 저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어요. 간절함이 보였습니다. 뭔가 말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았죠. 하지만 자녀들이 있을 때는 입을 다물고 계셨어요. 어느 날 저녁 한도윤 이사장님이 풍금 앞에 앉아 계셨습니다. 평소처럼 바흐를 연주하고 계셨죠. 하지만 중간에 멈추시더니 풍금을 쓰다듬으셨어요. 저는 그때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풍금 건반 끝에 작은 글씨가 새겨져 있었어요. 에프 삼십칠이라는 숫자였습니다. 무슨 의미인지 알 수 없었죠. 그날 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이 위험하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 결정적인 순간은 이틀 후 찾아왔습니다. 한민규 씨가 잠깐 외출한 사이였어요. 한도윤 이사장님이 갑자기 맑아지시더니 저를 풍금 앞으로 부르셨죠.
이사장님이 풍금 의자 밑을 가리키셨습니다. 저는 몸을 숙여 자세히 살펴봤어요. 백합 리본이 보였습니다. 하얀 새틴 리본이었죠. 리본을 당기자 풍금 측면 패널이 열렸어요. 마치 비밀 서랍 같았습니다. 그 안에서 유에스비 레코더를 발견했죠. 그리고 작은 열쇠 카드도 함께 있었어요. 봉투도 하나 있었습니다. 기부계약 사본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저는 가슴이 뛰는 걸 느꼈습니다. 유에스비를 재생해 봤어요. 한도윤 이사장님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날짜별로 여러 차례 녹음하신 것 같았죠. 이사장님이 약 바꿔치기 당하는 상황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계셨어요. 식사 제한받는 것도 말씀하셨습니다. 방에 갇혀 있다는 것도 증언하고 계셨죠. 가장 중요한 건 유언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한도윤 이사장님은 전 재산을 치매 돌봄 재단에 기부하기로 했다고 하셨습니다. 자녀들에게는 한 푼도 남기지 않겠다고 명확히 밝히셨죠. 숫자 삼십칠의 의미도 알게 됐어요. 한도윤 이사장님과 돌아가신 부인의 결혼기념일이 삼월 칠일이었습니다. 그리고 풍금에서 자주 연주하시던 바흐 인벤션 십삼 번과도 연관이 있었어요. 열쇠 카드는 서재에 있는 벽 금고를 여는 도구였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이 미리 준비해 두신 거였죠. 진짜 유언장과 기부계약 원본이 그 안에 있다고 하셨어요. 저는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족 갈등이 아니었어요. 노인 학대이자 유언장 조작 시도였습니다. 하지만 저 혼자서는 어떻게 할 수 없었어요. 법적으로도 복잡한 문제였습니다. 저는 응급보호 조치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죠. 그때 한민규 씨가 돌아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서둘러 유에스비와 열쇠 카드를 숨겼습니다. 평소처럼 행동해야 했죠. 하지만 한민규 씨가 뭔가 눈치챈 것 같았어요. 저를 유심히 바라보더니 아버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방문을 더 세게 잠갔죠. 저는 그날 밤 계획을 세웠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을 안전한 곳으로 모시고 나와야 했어요. 그리고 증거들을 세상에 알려야 했습니다. 응급보호 조치와 전원이라는 명목으로 탈출 시나리오를 짰어요.
이건 도난이 아니라 보호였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었죠. 탈출 당일 저는 평소와 다른 루트를 선택했습니다. 정문이나 쪽문 대신 지하 보일러실을 통과하기로 했어요. 그곳에는 하수구 덮개가 있어서 저택 밖으로 나갈 수 있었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을 부축해서 지하로 내려갔어요. 계단이 가팔라서 조심스러웠습니다. 이사장님은 중간중간 헛소리를 하셨지만 제 손을 꽉 잡고 계셨죠. 보일러실은 습하고 어두웠어요. 저는 핸드폰 플래시를 켜고 하수구 덮개를 찾았습니다. 생각보다 무거웠지만 간신히 열 수 있었죠. 한도윤 이사장님을 먼저 밖으로 내보냈어요. 그리고 저도 따라 나왔습니다. 저택 뒤편 골목이었죠. 다행히 아무도 없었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저택에서 소란이 일었습니다. 한민규 씨가 아버지가 없어진 걸 발견한 거였어요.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저는 미리 알아둔 폐지 창고로 향했어요. 마을 외곽에 있는 버려진 건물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잠시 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창고는 차갑고 먼지투성이었어요. 한도윤 이사장님을 모포로 덮어드렸습니다. 이사장님은 계속 중얼거리고 계셨지만 저를 믿고 따라오고 계셨죠. 마을 방송이 시작됐어요. 제 이름이 온 마을에 울려 퍼졌습니다. 치매 노인 유괴용의자 서해순을 찾는다는 방송이었죠. 가슴이 철렁했어요. 순간 제가 뭘 하고 있는 건지 혼란스러웠습니다. 정말 유괴를 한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이십오 년간 쌓아온 신뢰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 같았죠. 하지만 저는 유에스비를 다시 재생해봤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의 간절한 목소리가 다시 들렸어요. 저는 각성했습니다. 이건 옳은 일이었어요. 경비원 박춘배 씨가 예상 밖의 도움을 줬습니다. 박춘배 씨는 창고 근처에서 저를 발견했어요. 하지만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박춘배 씨가 저에게 말했어요. 자신의 어머니도 비슷한 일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요양원에서 제대로 돌봄받지 못하고 갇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혼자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박춘배 씨는 미약하지만 저의 편이 되어주었어요. 물과 담요를 가져다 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계속 악화됐어요.
경찰 수색이 시작됐습니다. 마을 곳곳에서 저를 찾고 있었죠. 저는 더 이상 숨어 있을 수만은 없다고 생각했어요. 한도윤 이사장님의 상태도 걱정됐습니다. 약을 제때 드시지 못하고 계셨거든요. 저는 빨리 상황을 정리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그때 저는 결심했어요. 증거를 세상에 알려야겠다고 말이죠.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도움이 필요했어요. 저는 최유라 피디에게 연락했습니다. 최유라 씨는 독립 탐사보도 채널을 운영하는 분이었어요. 사회적 약자를 위한 보도를 주로 하신다고 들었죠. 처음에는 의심스러워 하셨습니다. 당연한 반응이었어요. 유괴 용의자가 제보를 한다는 게 이상하긴 했으니까요. 하지만 유에스비 파일을 들려드리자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최유라 씨는 필적 감정과 음성 포렌식을 제안했어요. 그리고 투약 내역도 전문가에게 검증받자고 했습니다. 저는 동의했죠. 한편 정대수 형사에게도 내부 제보가 들어갔습니다. 박춘배 씨가 용기를 내어 증언한 거였어요. 한도윤 이사장님이 갇혀 있었다는 걸 목격했다고 했습니다. 정대수 형사는 처음에는 중립적이었어요. 하지만 약국 공급 기록을 조회해보니 이상한 점이 발견됐습니다. 한민규 씨가 다른 성분의 약을 별도로 구매한 기록이 있었거든요. 저택 주변 폐쇄회로 텔레비전 기록도 확인했어요. 제가 탈출한 시간대 영상이 의도적으로 삭제된 흔적이 있었습니다. 한민규 씨가 사설 경비업체를 통해 조작한 것 같았죠. 저는 이제 서재에 있는 벽 금고를 열어야 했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이 말씀하신 진짜 유언장이 그 안에 있을 거였어요. 열쇠 카드는 이미 가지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다이얼 번호였어요. 에프 삼십칠이라는 단서만 있었죠. 저는 한도윤 이사장님에 관해 알고 있는 모든 정보를 떠올려 봤습니다. 결혼기념일이 삼월 칠일이었어요. 그리고 바흐 인벤션 십삼 번을 자주 연주하셨죠. 천구백오십칠 년생, 삼월 칠일 결혼, 손녀 생일이 칠 일. 저는 이 숫자들을 조합해 봤어요. 일구오칠영삼영칠이었습니다. 정대수 형사와 최유라 씨의 도움으로 다시 저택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수색 영장이 나온 상태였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서재 벽 금고를 열었죠. 다이얼을 맞추는 순간이 가장 긴장됐어요.
일구오칠영 삼영칠. 찰칵 소리와 함께 금고가 열렸습니다. 그 안에는 공증받은 유언장이 있었어요. 그리고 치매 돌봄 재단 설립을 위한 기부계약 원본도 함께 있었습니다. 모든 재산을 백합재단에 기부한다는 내용이었죠. 저는 이 순간을 위해 모든 걸 기록해뒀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근무일지, 음성 메모, 투약 사진들이 모두 증거가 될 수 있었어요. 한재우 씨의 회사 비자금 은폐 정황도 발견됐습니다. 한소정 씨의 과거 불륜스캔들 관련 자료도 나왔어요. 한민규 씨의 불법 감시 장비 설치 증거도 있었습니다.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더 이상 유괴범이 아니었습니다. 진실을 밝혀낼 증인이었죠. 최유라 씨의 탐사 보도가 단독으로 나갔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 납치 사건의 진실이라는 제목이었어요. 방송 시청률이 급상승했죠. 여론이 급변했습니다. 저를 유괴범으로 몰던 사람들이 이제는 영웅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평가보다 진실이 밝혀진 것에 안도했습니다. 한재우 씨의 회사 비자금 사건도 연달아 보도됐어요. 그동안 숨겨뒀던 수십억 원의 비자금이 드러났습니다. 주가가 폭락했죠. 한소정 씨의 불륜 스캔들도 재조명됐어요. 오 년 전 사건이었지만 이번 기회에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한소정 씨는 방송에서 하차해야 했어요. 검찰과 경찰이 합동수사에 나섰습니다. 업무상 학대, 감금, 유언장 위조 미수, 배임 등의 혐의로 세 자녀 모두 기소됐어요. 법정에 서는 날이 왔습니다. 저는 증인석에 앉아 있었어요. 이십오 년간의 경력이 이 순간을 위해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근무일지가 핵심 증거가 됐어요. 타임스탬프가 정확했고 투약 전후 사진들도 시간 순으로 정리돼 있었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의 상태 변화가 명확히 기록돼 있었죠. 약물 농도 감정 결과도 나왔어요. 한도윤 이사장님 혈액에서 정신과 약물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원래 처방에는 없던 약이었어요. 유에스비 음성 파일의 진위도 확인됐습니다. 음성 인식 전문가가 한도윤 이사장님 본인의 목소리가 맞다고 증언했어요. 녹음 날짜와 제 근무일지 기록도 일치했습니다. 공증받은 유언장 원본이 결정타였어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칠일 한도윤 이사장님이 정신이 맑을 때 공증사무소에서 작성한 문서였습니다.
전 재산을 백합재단에 유증한다는 내용이었죠. 유언 집행자로 저를 지정하셨다는 것도 확인됐어요. 저는 놀랐습니다. 이사장님이 저를 그렇게 신뢰하고 계셨다니 말이죠. 한재우 씨는 법정에서 끝까지 항변했어요. 하지만 증거가 너무 명확했습니다. 결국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죠. 한소정 씨와 한민규 씨도 각각 징역 이 년과 일 년 여섯 개월을 받았어요. 그리고 한도윤 이사장님에 대한 접근 금지 명령도 내려졌습니다. 재판부는 사회봉사 명령도 함께 내렸어요. 요양시설에서 봉사활동을 하라는 거였습니다. 어쩌면 이것도 한도윤 이사장님의 뜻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백합재단이 문을 열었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의 뜻대로 치매 가족을 위한 휴식 돌봄 사업을 시작했어요. 요양보호사들의 권익 향상 사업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저는 재단 이사장이 됐어요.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습니다. 하지만 한도윤 이사장님이 저를 믿고 맡기신 일이니까 최선을 다하기로 했죠. 한소정 씨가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어색해했지만 점점 진심으로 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버지를 그렇게 대했던 걸 후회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박춘배 씨의 어머니도 저희 재단 시설에 입소하셨습니다. 박춘배 씨는 정말 기뻐했어요. 제대로 된 돌봄을 받을 수 있게 된 거니까요. 한도윤 이사장님은 전문 요양시설로 옮기셨습니다. 상태가 많이 좋아지셨어요. 제대로 된 약물 치료와 영양 공급을 받으시니까 맑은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가끔 이사장님을 뵈러 갈 때면 풍금 이야기를 하세요. 저에게 고맙다고 하시면서도 미안하다고 하십니다. 저는 그럴 필요 없다고 말씀드려요. 어느 날 저는 한도윤 이사장님 사진 앞에 서 있었습니다. 재단 사무실에 걸린 초상화였어요. 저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그날에 아무도 모르게 하자던 말이 결국 세상 모두에게 알려졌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의 뜻이 이뤄진 거였어요. 지금도 가끔 바흐 인벤션 십삼 번을 들으면 그때가 생각납니다. 풍금 페달을 밟으시던 한도윤 이사장님의 모습 말이죠. 그분의 마지막 선물이 이렇게 많은 사람을 돕고 있습니다. 요양보호사로서 이십오 년을 살아오면서 가장 보람된 일이었어요. 때로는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여야 한다는 걸 배웠습니다. 그리고 기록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깨달았죠.
백합재단은 이제 이 지역에서 없어서는 안 될 곳이 됐습니다. 많은 치매 가족들이 도움을 받고 있어요. 요양보호사들도 더 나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도 기록을 계속하고 있어요. 재단 운영 일지를 빠짐없이 쓰고 있습니다. 한도윤 이사장님께 배운 대로 모든 일을 투명하게 기록하고 있죠. 그 삼십칠 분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습니다. 가장 길고 무거웠던 시간이었지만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기도 했어요.